짠! 이렇게 진한 그레이 컬러의 이 블라우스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라우스예요. 어, 기본 화이트고요. 흰색의 원단, 흰색의 전체 흰색의 원단 블라우스고요. 이렇게 블라우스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크게 처음에 주름옷을 만드는 과정을 처음으로 설명드리자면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세 배, 네 배 크기의 옷을, 말도 안 되게 큰 옷을 일단 만듭니다. 이거는 가로주름이라서요. 어, 양옆으로는 늘어나지 않으니까 위아래로만 긴 원단을 만들어요. 제가 조금만 늘려볼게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힙만 딱 덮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기장이죠. 근데 이거를 밑으로 제가 쭉 늘려볼게요. 어디까지 늘어나는지. 일단 제가 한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최하 발목까지 옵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되겠죠? 두 배인데 제가 이거 다 늘린 거 아니에요. 아직도 주름이 잡혀있는 상태예요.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늘렸는데도 아직도 주름이 잡혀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뭐 한 백팔십이 미터, 어, 제 생각에 이거 이 미터까지는 잡았다고 생각하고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 이 미터까지 잡은 다음에 옷을 만들어요. 옆선을 다 박아요. 옆선을 다 박아서 여기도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옆선을 다 박아서 그 다음에 주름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위에다가 그라데이션이 가도록 회색, 파란색, 회색, 파란색, 회색, 파란색을 이렇게 막 입혀줬어요. 그라데이션이 가도록. 이게 완전히 고급 기술이에요. 옷을 다 만든 다음에 한 장 한 장 그 위에 프린팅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디테일이 좋고요. 고급 기술이 들어가야만 만들 수 있는 프린팅입니다. 프린팅된 원단을 잘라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간단하죠. 쉽죠. 그래서 이렇게 프린팅이 안 돼 있는 부분은 원래 흰색 이렇게 나타나요. 이 옷 처음에 그 저희 그 거래처에서 제가 도매로 받는 가격이 되게 비싸게 나와서 이해가 안 갔는데 왜 이 티셔츠가 이렇게 비싼가, 원피스 가격인가 했는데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이해가 가는 아주 고급 기술이 들어간 그런 주름옷이었습니다. 역시 슬리브가 한 칠 부 정도 돼요. 이거는 조금 더 길어요. 그리고 어깨 라인이 없는 레글런 소매. 제가 설명을 자주 드릴 건데요. 어깨 라인이 너무 울퉁불퉁 살이 너무 많고 튀어나와서 안 이쁘다. 아니면 저처럼 어깨가 너무 좁아서 이렇게 어깨 좁아고 어깨가 좁아서 이렇게 얼굴이 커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은 어깨 라인을 이렇게 뭉개주세요. 이렇게 소매를 막 걷어붙여서 어깨 라인을 막 뭉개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좀 어깨 라인이, 미운 어깨 라인이 좀 가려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런 늘어나는 팔뚝도 늘어나요. 그래서 사이즈가 꽤 커요. 그리고 이게 블라우스가 보니까 A라인이죠. 배가 많이 나오신 엄마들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 레글런 소매와 가슴 둘레도 이거 엄청 커요. 가슴 둘레도요. 이게 양옆으로 늘어나지 않지만 가슴 둘레 자체가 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무난하게 커버되는 사이즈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백이십 센티미터면은요, 구십구 사이즈 맞아요. 음, 구십구 사이즈 제가 평균 체형 재보니까 뭐 백이십 센티미터까지는 무난하게 커버가 됩니다. 다른 컬러가 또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나름 강렬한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게 저희가 지금 빛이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라, 어, 색감이 잘 안 보이실 텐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블루 레깅스에, 어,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그린 블루로 된 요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입혔습니다. 제가 이 제품 지금 세일 오만 원에 팔고 있어요. 오만 원이 무슨 세일이냐 하실 텐데요. 저희 이거 팔만 원에 팔리던 제품입니다. 어, 거래처에서 저한테 제공하는 원가 자체가 높았고요. 그리고 트위키에서 직접 수입하는 저희 모든 <laughs> 제품이 그렇지만 이 제품 역시 다른 데서 구경하셨다는 분 안 계세요. Only 트위키입니다. 트위키 단독 수입 제품으로, 그리고 역시 화이트 바탕에 이렇게 그린 블루로 옷을 만든 다음에 옷 위에 한 장 한 장 그라데이션 나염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그 나염이 안 된 부분은 그 본 바탕색인 화이트로, 어, 더 진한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염 안 된 부분은 화이트로 남아있죠. 그리고 나염된 부분은 이렇게 블루로. 그래서 옷을 당겨보면 이렇게 색감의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 A라인이라서 배가 다 덮어져요. 이렇게 배가 충분히 가려지죠. 그리고 이렇게 소매도 긴 칠 부 정도 소매되고, 이 어깨 라인도 엄마들 표현으로 하는 나그랑이라서 이 핏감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암홀도 늘어나요. 암홀도. 그래서 팔뚝 많이 굵으신 엄마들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기본 라운드 넥인데 음, 이게 그라데이션이 된 라임이라서 목이 특별히 이렇게 허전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엄마들 목주름 신경 쓰이시니까 어, 뿌띠 스카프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름 강렬한 코디를 해봤습니다. 블루 레깅스에 그린블루 스트라이프 플리츠 티셔츠. 괜찮죠? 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 제가 평소에 입는 제 거예요. 어, 이 코디 한 번도 안 해서 입어봤는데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어, 요 코디로 입어봐야겠네요. 오늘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해본 코디인데 어, 조합이 아주 마음에 들고요. 또 이렇게 입고 나가면은 어, 이 옷 뭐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것 같은 예감입니다. 아, 오늘 올겨울이 따뜻했는데 어제 오늘 되게 추워요. 어제 눈도 많이 오고.